안녕하세요. 토큰 증권의 모든 지식이 모여있는 곳 케이에스티오입니다. 제가 첫 영상을 만들었는데 많이 시청하셨나요? 에스티오의 개념 이해는 가는데 아직 정확하게 감이 안 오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그래서 준비를 했어요. 오늘 영상에서 에스티오의 정의, 첫 단추, 증권과 발행 형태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에스티오란 Security Token Offering의 약자로 증권형 토큰이라는 뜻인데요. 이천이십삼 년 이월 금융위원회에서 자본시장법 규율 내에서 STO 증권형 토큰 발행을 허용하겠다 발표가 나왔습니다. 부동산 조각투자 실매매 사례까지 나오면서 관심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데요. 금융위원회에서 발표한 자료를 하나하나 다 읽어보려니 너무나 어렵죠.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요약을 해드릴게요. 토큰 증권은 분산원장 기술을 활용해 자본시장법상 증권을 디지털화한 것을 의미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증권이 있습니다. 그리고 디지털 자산도 있어요. 우리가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매수와 매도를 할 때 투자자 보호장치가 아직은 없죠. 리스크가 높은 투자 자산입니다. 그런데 토큰 증권은 증권이기 때문에 투자자 보호장치를 마련할 수가 있어요. 안전과 규율이 있다는 거죠. 그러면 토큰 증권은 뭐다? 증권이다. 자본시장법의 규율 대상인 증권. 그러면 자본시장법상 증권의 개념과 증권 발행 형태를 이해하면 되겠죠. 정말 알기 쉽게 두 가지 관계를 비유해 드릴게요. 증권이 음식이고 발행 형태를 그릇으로 비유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음식을 그릇에 담는다고 해서 음식이 바뀌지는 않죠. 김밥을 국그릇에 담는다고 해서 김밥이 탕수육으로 변하지는 않잖아요. 이게 바뀌면 사기죠. 즉 발행 형태가 달라진다고 해서 증권이라는 본질이 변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나무 박스를 가지고 와서 이거 그릇이야, 여기에 음식 담아 우길 수는 없죠. 음식이 변하지 않는 건 맞지만 안전한 투자자 보호 장치를 위해서 우리가 그릇이라고 정한 조건을 갖춘 형태만이 그릇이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간단하게 요약해드리면 토큰 증권은 증권이며 디지털 자산과 다르게 투자자 보호가 가능하다. 발행 형태, 실물 자산이 변하지 않으니 걱정할 필요가 없다. 지금 에스티오를 검색하고 공부하시는 분들은 정말 투자의 선견지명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입니다. 남들보다 한 발 앞선 투자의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STO 토큰 증권과 관련된 정보, 이슈 제가 가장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카페를 보시면 STO 토큰 증권과 관련된 모든 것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편하게 들어오셔서 도움받으시고 STO 초기 투자의 기회를 놓치지 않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바라는 건 딱 하나, 구독, 좋아요 이 두 가지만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